얼마나 우리 사회 곳곳에 이 간첩들이 뿌리를 내리고 있는지 생각해봐라. 진짜 짜릿하다, 짜릿해. 북괴가 싫어하는 일은 뭐든지 좋은 일이다, 이런 말이 있잖아.
음,
북괴가 싫어하고 북괴가 반대하는 일은 뭐든지 우리 국익에 도움이 되는 일이다. 그러니까 해야 된다. 이게 장난같이 들리지만 따지고 보면 사실 다 맞는 얘기거든.
그치.
북괴는 우리 국방력이 강화되는 일은 훈련이든 장비 확충이든 모조리 다 반대해왔어. 반대하는 논리가 뭐냐? 결국은 자기네가 공격하면 우리가 맞아야 된다는 거야. 왜냐? 우리가 먼저 그 장비를 가지고 자기네를 타격하는 일이 전혀 없잖아. 우리 훈련은 전부 방어 훈련이거든. 그러니까 지들이 반대하는 논리는 그거밖에 안 남는 거야. 자기네가 공격하면 우리가 맞아야 되는데 우리가 그걸 대비를 하고 있더라. 이런 얘긴 거지. 마치 지들은 대한민국을 노리는 미사일 기지가 따로 있으면서 방어포대 사드는 설치하면 안 된다고 깍깍대는 지읒국 마냥 그런 북괴가 예전부터 특별히 민감하게 굴고 난리를 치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 바로 스텔스기야. 북괴 방공망으로는 스텔스기를 잡지를 못하니까 대책이 없어. 지네 전투기를 마주 띄워봐야 보지도 못해. 적이 있는지도 모르는 채로 그냥 다 터지는 거야. 그래서 미군이 에프 이십이를 한국이나 일본에 가져오면 북괴는 꼭 한마디를 더해. 꼭 욕설을 해왔다고 여태까지. 사실 스텔스 전투기야말로 비대칭 전력이니까 북괴가 민감하게 구는 것도 어찌 보면 당연하지. 싸움이 아예 안 되니까. 엄밀히 말하면 우리가 대표적인 비대칭 전력인 핵무기를 두고 이렇게 편안하게 구는 게 그게 이상한 거야. 어, 지구 반대편에 있는 미국인들이 북괴 핵무기를 더 걱정해. 그걸 두고 더 걱정하고 빨리 해결하라고 난리를 치는데 한국인들은 어, 북핵은 떨어져도 안 죽어 뭐 이렇게 착각을 하는 것 같아. 어쨌든 스텔스 전투기를 배치만 해도 북괴가 이렇게 난리를 치는데 한국이 스텔스 전투기를 아예 보유하게 되면 북괴가 얼마나 싫어할까. 반대로 그걸 한국이 갖게 되면 얼마나 우리 전력에 도움이 될까? 어? 북괴가 싫어하는 일은 뭐든지 국익에 도움이 된다는 말, 어? 기억하지? 이번에 놀랍게도 심지어 문재인 정권인데 심지어 박지원이 국정원장인데 간첩을 잡았어. 간첩을 잡았대. 현재까지 밝혀진 바로는 무슨 시민단체 같은 걸 결성해서 북괴랑 직접 접촉을 하고 공작금을 받아서 그 돈으로 북괴에게 지령을 받은 활동을 했다는 거야. 지금 그쪽 이 사건의 주인공 무슨 언론사 비슷한 걸 세워가지고 이, 이 활동을 한 그쪽에서는 이게 조작이다, 조작이라고 어거지를 쓰고 있는데 검찰에 제출된 자료에는 얘네가 북괴 공작원을 직접 만나고 있는 사진 그리고 돈을 받았는데 이번에 구속된 인원 중에 하나가 한 명이 그걸 한 천만 원 정도, 만 달러 정도를 유용했다는 거야. 어? 근데 다른 인원이 그 사실을 인지를 해. 그리고 북괴한테 보고를 해. 공작금을 유용한 것 같다. 그러니까 북괴가 다시 지령을 내리는 거야. 어, 그 사건에 대해서 조사해라. 이 내용이 그대로 압수돼서 제출이 됐어. 이 컴퓨터에서는 북괴한테 충성을 맹세하는 혈서 사진까지 발견이 됐다는 거야. 오죽하면 민변이, 민변이 왜 이런 사건에 대해서 배경 지식을 좀 가지고 있잖아. 전문성을 좀. 어? 처음에 민변이 이 사건을 맡았다가 구속영장이 청구되고 나서 사임을 해버려. 어, 오죽하면 그러겠냐. 얼마나 빼박이면. 얘네가 이 활동가들이 북괴가 명령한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이 에프 삼십오 스텔스 전투기 도입 사업을 반대하는 거야. 뭐 반대 서명 운동도 하고 릴레이 시위도 하고 규탄 기자회견도 하고 아주 어떻게든 스텔스기 반대 여론을 만들어 보려고 안간 힘을 썼어. 어, 나는 개인적으로 대한민국 국민 중에 스텔스기 도입을 반대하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 싶은데, 어, 이런 애들 몇 명이서 이걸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한 게 더 웃기긴 한데 어쨌든, 어, 그런 활동을 한 증거가 나온 거야.
아, 이쯤 되면은 요즘 세상에 간첩이 어딨냐고 말하던 사람이 생각나지 않아?
아니 근데 문재인 정부 들어서 간첩 검거가 실제로 거의 없어지기는 했어. 이게 간첩이 없어진 건지 검거가 없어진 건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천십구 년에 간첩이 하나 잡히는데 이 사람은 포섭된 간첩이 아니야. 아예 아예 직파 간첩이 잡혔어.
음.
그러니까 우리가 앉아서 안일하게 요즘 세상에 간첩은 없다, 뭐 이념 논쟁은 철이 지났다, 이런 얼빠진 소리를 하고 있는 동안에 북괴는 간첩짓을 멈춘 적이 없는 거야. 우리 군대가 전투기를 사는 것까지 관여하려고 간첩을 보냈다는데 얼마나 우리 사회 곳곳에 이 간첩들이 뿌리를 내리고 있는지 생각해봐라. 진짜 짜릿하다, 짜릿해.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 네 명, 어, 세 명은 구속이 되고 한 명은 불구속이 됐는데 이 세 명, 구속된 세 명 전부가 지난 대선 때 문재인 캠프 소속이었어.
어.
문재인 캠프 특보단에서 활동을 했다는 거야. 구속된 세 명 모두. 얘네들이 북괴한테서 공작금을 받은 게 이천십칠 년경이라고 하니까 정확한 날짜는 공개는 안 됐는데 대선 때쯤에는 이미 북괴한테 지령을 받고 있던 상태인 거야.
음.
나중에 포섭됐다 이게 아니라 그때 그냥 대선 캠프에서 활동할 그 무렵부터 그냥 이미 그 짓을 하고 있었던 거야. 말 그대로 간첩짓을 하는 인간들이 문캠프에 속해 있었어. 이 외에도 북괴가 시킨 일 중에 하나가 통일 밤 묘목 보내기, 어, 북에다가 밤나무를 보내자 뭐 이런 얘기 같은데 그걸 추진하면서는 더민당의 다선 의원을 만나기도 하고, 어? 뭐 대선 캠프 출신이니까 더민당 정치인을 만나는 게 이상할 것도 없지. 응? 그러니까 이번에 이 네 명, 특히 구속된 세 명은 여권, 정치권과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다는 얘기야. 그리고 공교롭게도 우연인지 필연인지 지금 재난지원금을 주겠다고 추경을 하는데 그 추경 안에 국방비 삭감이 들어있는 거야. 추경 안에는 뭐 국채를 발행하겠다 이런 것도 있지만 여기저기서 깎아서 이 돈을 마련하겠다는 안이 들어가는데 그 중에 국방 예산이 오천육백억 원이나 포함이 되어 있는 거지. 그리고 그 오천육백억 원에는 에프 삼십오 스텔스 전투기 도입 예산도 천억 원 가까이 포함이 되어 있어. 스텔스 전투기를 사올 돈을 깎아서 지원금으로 뿌리는 꼴이 된 거야. 게다가 이 국방 예산 삭감안은 원래 정부가 제출한 추경안에는 포함이 안 돼 있어. 어, 국회가 그냥 신청도 안 했는데 알아서 까버린 거야, 국방 예산을. 어, 지금 예측으로는 예비 심사도 없었다. 그리고 예결위 심의도 없었다. 그렇게 그냥 깎아버렸기 때문에 아마도 이게 사업 취소 같은 거는 아니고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그냥 시기를 조절하는 게 아니겠느냐. 도입 시기를, 뭐 지불 시기를 조절하는 게 아니겠느냐. 이런 의견도 있는데 어쨌거나 어쨌거나 재난지원금을 뿌리겠다고 신청도 한 적이 없는데 국회에서 국방 예산을 깎아버린 건 그냥 사실이야. 그리고 그 중에 일부가 북괴가 그리도 싫어해서 공작 자금을 대줘가면서까지 반대하던 에프 삼십오 도입 예산이라는 거야. 괴상하지 않니? 응? 괴상하지 않아? 간첩이 하던 짓이랑 똑같은 짓을 우리 국회가 하고 있다는 게, 어, 누군가가 동일한 내용으로 북괴의 지령을 받았는데 그 지령 내용을 우연히도, 우연히도 국회도 하고 있네.
김여정 하명법도 그런 식으로 나온 거잖아. 북괴가 하라고 해서.
그치. 김여정이 대북 전단 막아라, 어, 법을 만들어라 했더니 국회가 일치 단결해서 대북 전단 금지법을 만들었어. 세계에서 욕을 먹어가면서 이번에 김여정이 한미연합훈련 하는지 지켜보겠다 한마디 했더니 지금 국회에서 설훈이가 주축이 돼서 연판장을 돌리고 있어. 더민당 국회의원 칠십이 명이 거기에 서명을 했대. 어, 김여정 하명 한마디에 국회의원 칠십이 명이, 대한민국의 국회의원 칠십이 명이 자기 이름을 걸고 김여정의 명령을 받드는 꼴인 거야. 나는 왜 이리 이 두 가지가 같은 걸로 보이냐. 공작금을 받고 에프 삼십오 도입을 훼방 놓는 활동가들이나 공작금을 받았는지 지령을 받았는지는 알 길이 없으나 자진해서 손에 쥔 권력으로 에프 삼십오 도입을 막고 앉은 국회의원들이나, 어? 김여정 한마디에 법도 만들고 서명운동도 하고 앉은 국회의원들이나 내 눈에는 왜 이리 똑같아 보이냐? 어? 뭐가 다르냐? 네가 보기엔 어? 뭐가 다르니?
아니, 근데 언론에서 그 네 명에 대해서 활동가라고, 북한한테 지령과 공작금을 받은 활동가라고 하더라고.
그치, 활동가라고 꼭 그러지.
아니, 그 적국한테 지령을 받았으면 그냥 간첩 아니야? 언제부터 간첩을 활동가라고 불러?
사실 지금 간첩이라는 단어는 많이 바뀌어서 불리는 게 사실이지. 이제는 간첩을 간첩이라고 안 불러. 활동가, 시민단체, 무슨 정치평론가, 뭐 그뿐 아니야. 북의 지령을 충실히 수행하는 인간들 많잖아. 어? 우리 사회에 그런 인간들이 정말 많잖아. 북괴의 지령을 충실하게 개처럼 수행하는 인간들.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뭐라고 부르냐? 뭐 국회의원, 장관, 대통령.